언뜻 보면 취나물 같지만 참취가 아니고요. 이 나물은 솜나물입니다. 화면에 보이는 이것은 맑은 대숙이라고 하는 산나물이고요. 맑은 대숙입니다. 이쪽이 나그네가 방금 올라온 산길입니다. 이 방향이 올라가는 쪽이고요. 이제, 이제 여기가 꽃숲길이란 이름을 짓기에는 창꽃이 거의 다 지고 이렇게 창꽃이 잎을 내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에 햇살이 보일 겁니다. 햇살은 바로 이런 숲에서 가장 잘 느낄 수 있는데요. 흔히 햇살과 햇볕, 햇빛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햇살은 해의 빗살을 햇살이라고 합니다. 지금 화면에 영상에 선명하게 햇살이 보일 겁니다. 그렇지 않고 우리가 맑은 하늘에, 맑은 하늘에서 보이는 그 빛은 햇빛이라고 해야 됩니다. 자, 지금 다시 한번 햇살을 잡아보겠는데요. 햇살이 요 카메라 각도에 따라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. 이게 바로 햇살입니다. 햇빛이 빗살처럼, 살이란 거는 한 방향으로 빛이 나가는 걸 살이라고 합니다. 여기가 달밤말래이 오르는 산길에서 그나마 가장 경사가 완만한 곳인데요. 여기에는 졸참나무가 크게 세력을 이룬 곳입니다. 며칠 만에 드디어 또는 마침내 앙상한 가지로 말미암아 봄이 되었는데도 겨울나무를 연상하던 이 졸참나무들이 단 며칠 만에 이렇게 연두빛 잎을 내고 있습니다. 이제 바야흐로 이제 바야흐로 가을나무에 해당하는 여기 졸참나무가 잎을 내면서 달밤말래이 오르는 숲길은 녹색으로 서서히 변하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이렇게 졸참나무와 소나무, 노간주나무가 섞여 자라는 그 밑에 키 작은 나무가 있는데요. 바로 진달래 잎도 이렇게 파릇하게 지금 돋아나고 있습니다. 이제 진달래는 잎이, 꽃잎이 떨어지고, 진달래 꽃은 재밌습니다. 진달래는 꽃잎이 떨어져도 긴 암술이 남아있는데요. 암술대가 매우 깁니다. 암, 그 암술대는 열매가 거의 씨방이, 씨방이 커져서 열매가 어느 정도 될 때까지 암술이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나그네가 카메라 각도를 잘 잡아서 아까 말한 햇살이 보일 겁니다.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이 햇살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. 그게 바로 햇살을 잡는 방향이고요. 바야흐로 이제 사월의 숲 숲답습니다. 사월의 숲. 사월의 숲은 아직 나무들이 잎이 연두빛을 띠고 있습니다. 이 잎이 무럭무럭 자라 진한 녹색 또는 청록색으로 별지면 나그네는 여기 달밤말래이에 오르지 않을, 않아도 됩니다. 자, 오늘 나그네가 그동안 군데군데 두었던 이 지팡이를 들고 올라가고 있는데요. 이 지팡이는 목적이 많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면 이 산길이 반듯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, 이 정리하는데 이 나무 지팡이를 사용했고요. 어, 이 나무는 어, 고엽나무입니다. 고엽나무. 고엽나무는 좀 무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저 지팡이 목적으로 쓰기에는 어, 적당하지 않은 것 같고요. 자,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졸참나무가 무리지어 자라는 이곳이 사월의 숲이 어떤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그네가 지금, 지금 해를 보고 있는데요. 잎을 내는 졸참나무 잎이 아직은 연두빛입니다.